띠링, 오늘도 출근한 보라색 공룡 등장. 둥글둥글한 등 줄무늬, 머릿속도 둥글둥글.
퀘스트 시작 삼 초 만에 “어? 나 뭐하러 왔지?” 인벤 열었다가 잡템 팔고 본퀘는 잊어버려.
레이드 입구에서 외치지. “잠깐만, 나 물약 안 샀어!” 그 말 들은 채팅창엔 끄끄끄끄끄끄끄끄.
공룡아, 그걸 또 까먹어? 어제도 그랬잖아. 필요한 건 늘 깜빡 보라색이 다 기억 못 해~
공룡아, 너무 귀여워서 혼내기도 애매해.
오늘도 또 깜빡했네. 근데 그게 너라서 봐주는거야.
레이드 입장 직전 갑자기 장비창을 여네. “헉! 세팅 안 바꿈” 그리고는 그대로 눕는다.
시청자들은 다 알지. 다음에도 또 그럴걸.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서 우린 또 내일도 본다. 보라공룡, 오늘도 수고했어. 좀 깜빡해도 괜찮아. 다음엔 기억하자는 건 거짓말이지?